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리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목사 안수를 받은 지 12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항상 스스로에게 물어온 질문이 있습니다. 목회란 무엇일까? 목사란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문과 물음의 끝은 결국 목사는 성도들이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교우들이 한 몸을 이루며 더불어 깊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이 목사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세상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 일이 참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에 아득해지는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히 성경을 많이 아는 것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종교적 체험을 많이 하게 됨으로써 가능한 것도 아니고 열심히 독려하고 의지를 고양시킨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목회자로서 이러한 노력을 끝까지 해야 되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성령님의 도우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방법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결국 신앙이란 주님이 역사하실 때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목회의 가장 본질적인 핵심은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 아마도 이러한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바울이 자신이 감옥에 갇힌 것은 복음을 위해서이며 그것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진 은혜요 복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낙심하지 말 것을 권면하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든 의정부 서머나교회 성도들이든 결국 신앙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합니다. 바울이 아무리 설명하고 권면해도 결국은 주님이 역사할 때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향한 권면을 중단하고 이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의 두 번째 기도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알게 하소서라는 기도였습니다. 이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 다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14절과 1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이 당시 유대인들 그리고 헬라인들은 기도할 때 대부분 서서 기도했습니다. 보통은 서서 하늘을 보며 손을 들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간절히 그리고 가장 겸손히 기도할 때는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기도했습니다. 지금 바울의 기도가 그러합니다. 바울은 그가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무릎을 꿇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꼭 필요한 것은 주님을 의지하는 겸손함과 간절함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었던 것처럼 구원받은 후에 우리의 신앙생활 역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온전히 주님을 믿고 따르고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정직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시길 원하는 태도를 항상 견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태도는 우리에게 무엇으로 나타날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진실로 믿고자 한다면, 또 진실로 믿고 있다면 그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떠하십니까? 혹시 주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진 분이 계십니까? 상황과 여건 때문에, 관계 때문에, 혹은 내 죄 때문에 내 믿음과 신앙이 흔들리고 있음을 느끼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가장 먼저 할 일은 다름 아닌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 나왔다면 제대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대로 기도하는 것 역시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구해야 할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한 기도 제목이었으며 오늘 우리 의정부 서머나교회 교우들을 위한 기도 제목이며 또 목회자인 저를 위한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바울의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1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으로, 즉 하나님의 그 무한한 능력으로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속사람, 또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석가들에 따르면 여기서 강건해진다는 것은 낙심하다의 반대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수도 없이 낙심하게 됩니다. 지난주 보았던 것처럼 에베소교회 성도들은 풍족했던 물질의 소득이 끊어지자 낙심했고 바울이 옥에 갇히자 낙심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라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상황과 여건이 어려워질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사실 상황과 여건으로 인한 낙심보다 내 자신에 대한 낙심이 더 깊고 아플 때가 많습니다. 나 자신의 죄악된 모습과 연약한 모습을 바라볼 때 낙심하게 됩니다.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함에도 불구하고 내 신앙이 너무 연약하다는 것을 느낄 때 낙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신앙은 늘 미약하고 흔들립니다. 목사라는 것이 부끄러울 만큼 제 자신이 한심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그러할 것입니다. 우리가 낙심할 이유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내 속사람이 낙심하지 않기를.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그 문제 앞에서 오히려 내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낙심하는 나를 회복시켜 줄 수 있는 분, 내 마음이 다시 강건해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뿐이십니다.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그 능력으로 나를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상황과 관계와 나 자신으로 인해 낙심한 마음을 만져주셔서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서 상한 나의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바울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바울은 두 번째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합니다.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17절 앞부분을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이 기도 제목이 조금 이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입니까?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시니까 예수님이 계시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항상 내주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들락날락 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로마서 8장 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으면 주님께 소속된 주님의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를 믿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신자는 일체의 예외 없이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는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거하시기를 기도할까요? 헬라어에서 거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는 두 개입니다. 파로이케오 그리고 카토이케오.
이 파로이케오는 나그네로서 어떤 장소에 잠시 임시로 머물다라는 뜻이고요. 카토이케오는 어떤 곳에 정착하다, 영구적으로 거하다라는 뜻입니다. 본문에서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고에서 바울이 사용한 단어는 이 둘 중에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카토이케오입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의 손님으로 잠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셔서 영구적으로 머무시기를, 정착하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바울의 기도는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다스리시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령께서 주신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역할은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진짜 믿음은 그 이후에 나타납니다. 믿음은 구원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에 엎드려 복종케 합니다. 내가 주인이고 예수님이 손님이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믿음을 가진 성도의 삶입니다. 그래서 지금껏 살아온 내가 죽고 내 안에서 주님이 사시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삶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이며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이제 바울은 세 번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17절 하반절부터 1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바울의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강건해지고 주님 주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실 때 우리 안에 가득 충만해져야 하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바울은 사랑에 대해 세 가지를 구합니다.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기를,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기를. 여기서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혀있는 것은 나무를 비유한 것이죠. 그리고 터가 굳어진다는 것은 건축물을 비유한 것입니다. 나무가 굳건해지기 위해서는 뿌리를 잘 내려야 합니다. 건물이 튼튼히 세우기 위해서는 토대를 단단히 잘 받쳐줘야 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은 사랑의 뿌리를 내리고 사랑을 토대 삼아 세워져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 그 뿌리, 그 토대는 사랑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의 지식에 넘치는, 즉 우리의 지식을 넘어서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지식을 초월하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넓고 길고 높고 깊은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왜입니까? 사랑받는 사람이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근본적으로 새롭게 하고 변화시키는 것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19절 하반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 구절은 이렇게 풀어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사랑을 통해 너희에게도 사랑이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충만하신 사랑이 너희 안에도 충만해져서 너희가 서로 충만하게 사랑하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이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서로를 향한 사랑이 우리의 삶을 다시금 이끌어갈 수 있도록 힘을 주며 서로를 향한 사랑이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붙잡는 능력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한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역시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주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낙심했던 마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 주님 안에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음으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다스리게 하옵소서. 내가 죽게 하시고 나를 통해 주님이 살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의 사랑에 뿌리를 내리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드린 이 기도에 넘치도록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20절과 21절이 바로 넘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바울의 찬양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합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기를 기도합시다. 서로 충만하게 사랑하기를 기도합시다. 이렇게 기도함으로 우리가 다시금 주님의 형상으로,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백성으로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